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식재료 중에 하나죠. 이 참치를 이용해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참치는 대표적인 등푸른 생선으로 이게 단백질이나 셀레늄 이런 게 많아서 성장기 어린이한테도 좋고, 참치에 이게 다이어트도 도움이 되는 참치를 이용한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참치는 따자마자 바로 하는 것보단 살짝 공기를 쐬어주는 게 좋아요. 안에 있는 질소가스나 이런 게 좀 빠지기 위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 국물을 쓰지 마시고 국물은 그대로 이렇게 살짝 벌린 상태에서 따라주세요. 이게 어차피 샌드위치에서 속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국물이 많으면 나중에 샌드위치를 만들어 놨을 때 질퍽거리겠죠. 될 수 있으면 국물을 쭉 짜주시고 쓰시는 게 좋아요. 여기에다가 이제 당근하고 양파, 그 다음에 피클. 당근은 맛이나 이런 거보다는 색감을 위해서 넣는 거니까 그렇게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참치하고 잘 어울릴 수 있는 게 양파예요. 양파는 조금 여유 있게 넣으셔도 돼요. 어느 정도 입자가 있게 썰어서 넣어주셔야 속으로, 샌드위치 속으로 들어갈 건데 살짝 한입 씹히는 맛도 있죠. 참치는 되게 심심한 거잖아요. 살짝 뭐 간은 있기는 있대 심심한 재료라 여기다 피클을 조금 여유 있게 넣어볼게요. 참치하고 피클은 잘 어울려요. 뭐 여기에서 지금 저는 그냥 참치를 썼지만 뭐 만약에 고추 참치나 야채 참치나 이게 기능성 참치들 있잖아요. 그런 걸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좋아하시는 거. 소금은 소량 넣을게요. 얘는 살짝 달짝지근하게. 그리고 후추가루. 요 속에다가는 굳이 마요네즈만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. 마요네즈도 넣으셔도 되고 머스타드를 넣으셔도 되고 케첩을 넣으셔도 되고 본인이 좋아하시는 거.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간단한 하나의 참치 샐러드용으로 사이드 디시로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겠네요. 그냥 쉽게 생각해서 뭐 연어 까나페 만들듯이 이런 양상추에다가 이렇게 하나씩만 얹어서 데코를 하셔도 하나의 파티 음식이나 뭐 이런 거에 크게 지장이 없겠죠. 이렇게 해서 속이 완성이 되면 샌드위치 메이커라는 기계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빵을 두 개를 가지런히 놓고 기계를 꼭 닫아 주시면 겉은 여기 보세요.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아주 그 속은 촉촉하게 보이시죠? 오, 뜨거. 샌드위치는 한쪽에는 머스타드. 이 참치 샌드위치는 음, 약간 물기가 있으니까 만드시는 족족 바로 드시는 게 좋겠죠?
아주 색감이 이뻐 보이는데요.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간단하고 금방 집에서 주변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드는 참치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